오늘 둘러볼 골프장은 후아힌의 명문 구장 블랙마운틴입니다. 다채로운 레이아웃에 도전적인 코스 설계라 재미있게 플레이가 가능했고 조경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이라 라운딩 내내 눈이 즐거웠어요. 전체적으로 긴 전장으로 세팅되어 있으며 러프에서 탈출이 까다로워 페어웨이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피드가 빠르고 언듈레이션이 많은 그린은 난이도가 높았고 페어웨이 잔디의 관리 상태도 너무 좋았습니다. 클럽하우스 앞에 퍼팅 그린과 치핑 그린의 상태도 너무 좋아서 라운딩 전후에 연습하기 최적이었습니다. 그럼 블랙마운틴 CC를 둘러볼까요?